와, 재원이 형님!
님 별풍선 천백십일 개 냠냠냠냠냠냠냠.
하나, 둘, 셋! 둘, 둘, 셋! 아, 어려워. 아, 진짜 생일 축하하기 참 어렵네. 아. 자, 불 붙일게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자, 자, 생일 노래 부르세요, 슬슬. 비지엠 따위 없습니다. 그냥 갈게요. 하나, 둘, 셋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나닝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여러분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배그는 또 안하나?
배그요? 미션 있나요? 원코 미션 있나요 혹시?
타노스 할래?
타노스 미션 바로 가겠습니다! 따라라따따라따라따라. 저 심신 안정을 위해 방광을 비우고 오겠습니다. 타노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. 제가 다녀올 동안 여기에 채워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. 아, 쉬마려워. 꼼짝마 경찰이다. 꼼짝. 시시시시시시시시시시시. 당신 나의 쫓아낼게. 링튜브 구독해주세요. 사랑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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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
레스님 별풍선.
자자자 자자자. 자, 갑니다. Let's go! 별로 안 오잖아. 왜? Why? 왜 why? 내 청개들이 별로 안 오는 거지. 왜 why? 안 되겠다. 일 층 넌 죽여야겠다. 뭐야 이 씨발 청개 새끼 일로와. 도전. 손 다 풀었다. 도란! 백. 백. 소리 키울게. 게임 소리. 여러분 소리 줄여. 십 년. 아, 뭔데 진짜 소리 소리 나 작게 해놔가지고 소리 작게 해놔가지고 아까 누가 전단이 크다고 씨발 누구냐? 다시 보기 끌어가지고 씨발 누군지 쳐다낸 다음에 씨. 아직 시간 남았잖아. 아직 칠 분? 아, 여유 있어, 여유 있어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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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니, 내 영판판을 너무 빨리 버렸다 내가. 아, 영판하고 첫판 도전했어야 되는데. 저 같은 경우는 학교 고등학교 때 이제 저희가 팔 교시 칠 교시 이렇게 있잖아요? 근데 저희 학교는 영 교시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칠 교시 팔 교시지만 이름만 칠 교시지 다 따지면 팔 교시였던 거야. 그러니까 저는 삼 코인 이제 이 코인이니까는 영 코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총 세 판을 하는 거죠. 아, 근데 내가 그 칠 분을 너무 그냥 버렸다. 칠 분 추가 가능한가요?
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아니 맞잖아. 진짜 억울하네. 칠 분을 지금 버렸다니까요? 없다. 확인. 아, 근데 씨발! 아! 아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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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안녕하세요.
와! 세 명씩? 이거는 좀 좋지 않은데. 삼 분밖에 남지 않았다. 이거는 혹시 리셋 가능한가요? 아니면 그 이제 다음 코인으로 넘어갈 테니까 이 삼 분을 혹시 거기에 얹어주시는 건 어때? 안, 안 될까요? 좀 어렵겠지 그건. 음... 음...
닝이 늦게 가면 좋지.
알겠다! Let's go! 뭐야, 이 판 일 분 남았어? 아, 뭐야! 나 이거 안 해! 하지만 일단 조금 해볼게. <laughs> 어때? 쿨하지? 맞고. 나 이 판 쿨하게 버렸다. 주신 분들도 쿨하게, 내가 뭐 제안하면 쿨하게 해줘야 돼. 쿨하게 가자, 우리 서로. 오케이? 오케이?
개새끼네 진짜.
도를 아십니까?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 빠른데? 아, 버그 씨발놈아. 오케이, 오케이. 나 턱 아웃이다. 왜 이렇게 약해? 내 건 왜 이렇게 약하냐고. 이거 누가 털었니? 미친년. No time no see. No time no see. 왜 이렇게 안 씨발! 아니 씨발 왜 이렇게 안 죽어! 아, 못 살린 줄 알았어! 이걸 그냥 꿋꿋하게 살려? 완전 미친 새끼 아니야. 내 샷건 왜 이렇게 약해? 어? 이 판 다시 하면 안 돼? 너무 억까 심한데? 아 진짜 진짜 찐마코? 인정? 인정하시나요? 아. 음, 음, 딱대? 김노리 맛에 자. 이 맛에 자꾸 우린 그래. 이 맛에 맛에.
다음! 나오지 마, 이 씨발놈아. 이런 찐따 같은 거 씨발 여기 다 닦고 올 동안 여기 처박혀 있는 거 싫어하세요? 진짜? 야! 야 이것들아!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! 오, 씨! 와! 만 사천삼백 개라고요? 진짜로?
넷다.
아!
후기야 미음 이응님 별풍선 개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띠부레.
와! <laughs> 아니, 저 근데 양심껏 이 코인 냈다 인정?
어?
미스 이응님 별풍선.
내가 삥 뜯은 거 같잖아 괜히.
빠듀 먹어.
찐따 새끼야! 사실 본인도 챙겨주고 싶었는데 명분 없어가지고 명분 찾고 있었으면서 진짜. 내가 몰랐을 것 같아? 내가 다 눈치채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. 삥 뜯은 게 아니고. 바보들. 내 동생 류아야! 류아야, 언니한테 할 말 있어서 왔구나. 언니한테 할 말 있으면은 그 카톡으로 얘기해. 언니가 고민 상담해주고 뭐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니한테 카톡해.
유아 님 별풍선 천사 개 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천사개! 아이고, 내 동생 류아가. 아니, 류아야, 이럴 필요 없는데 비제이들랑 이런 거 하지 마 진짜. 그리고 언니 생일 지났는데. 아휴, 진짜 고맙다 우리 류아야. 오늘도 너무 고생했고 역시 우리 일승카드 류아야 고마워.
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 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이 좋아 난이 좋아 난 좋아해.